안녕하세요. 직스캐드 기술지원팀 예나입니다. 오늘은 내용을 기입할 때 자주 사용하는 여러 줄 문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명령어는 T입니다. 여러 줄 문자는 영역 지정 후 지정된 영역에 문자를 기입합니다. 영역을 지정하면 내부 문자 편집기가 활성화됩니다. 문자를 입력 후 엔터를 누르면 다음 행으로 넘어가고 도구 모음에 있는 오케이 버튼 또는 빈 공간 선택 시 완료됩니다. 문자가 영역보다 크다면 다음 행으로 넘어가는데요. 이때 영역을 넓히면 한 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수정할 때는 문자를 더블 클릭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문자 입력 및 수정할 때 도구 모음창이 활성화되는데요. 도구 모음창이 활성화되지 않는다면 마우스 우클릭 후 편집기 설정에서 도구 모음 보기에 체크해주시면 됩니다. 도구 모음에서는 글꼴 및 사이즈 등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옵션 적용 시 변경할 문자를 선택 후 적용해주세요. 심볼 아이콘은 선택하여 입력할 수도 있고 아이콘 옆에 적힌 문자를 입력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메일로 문의주세요.